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가장 첫 시간 주 앞에 나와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출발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대강절의 주인공이시여 우리 인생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걱정, 근심, 염려의 마음으로 아파하며 간구하는 주의 자녀들 있습니다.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기도하다가 놀라운 치유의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한때 쓰이고는 없어지리라. 사람의 명령과 가르침을 따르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으로 중요한 것만 붙들어라, 중요한 것만 붙들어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잠깐 같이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천팔백이십칠 년 스코틀랜드의 항구에서 배에 올라탄 노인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성 안드레 교회에서 오십 년간 설교한 라이트 목사님이셨습니다. 건강을 위하여 따뜻한 곳에 살아야 하겠다는 의사의 지시를 따라 프렌치 리비에라로 떠나는 길이었습니다.
첫 번 기항지인 프랑스의 북부 항구에서 하룻밤을 자는데 아침 출항 시간에도 라이트 목사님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여관방을 열었더니 노인 목사님은 방바닥에 쓰러져 있었으며 책상에는 밤 사이에 쓴 시 한 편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찬송가 사백팔십일 장 때 저물어서 날이 어두니 라는 찬송입니다. 원문을 직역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날은 빨리 저물고 어둠이 짙어가는데 주님 내 속에 거하소서. 아무도 나를 위로해 줄 수 없을 때에 오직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주여 나와 함께 거하소서. 작은 인생은 썰물처럼 멀어가고 땅의 기쁨과 영광은 점점 희미해집니다. 변하지 않는 주님 내 속에 거하소서. 주님의 축복이 내 곁에 있으면 병도 눈물도 힘을 쓰지 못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죽음도 무덤도 승리의 개가가 되리이다. 내 눈을 감기 전에 십자가를 보게 하소서. 하늘의 새벽이 밝아올 때 허망한 땅의 그늘은 사라질 것이오니 사나 죽으나 주님 내 속에 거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내 소망은 오직 주님 내 속에 거하소서. 주님 나와 함께 하소서. 주님 나와 동행하여 주옵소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껍데기를 붙잡지 말고 오직 주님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바울은 지금 골로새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이단 사상들을 경계하며 골로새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골로새는 소아시아 남단에 위치한 교통의 요지였기 때문에 새로운 문화가 아주 쉽게 유입되는 곳이었고, 그래서 사상적으로 혼합주의가 아주 극에 달해 있었습니다. 헬라 철학과 우상숭배, 동방의 신비주의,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유입된 금욕주의와 미신적인 마술행위, 그리고 유대인의 율법주의까지 다 뒤범벅이 된 그런 상태가 바로 골로새였습니다. 바울은 에바브라를 통해 이 혼합주의가 만연한 골로새의 이야기를 듣고 이단들에 대해서 엄격하게 경고하면서 아울러 복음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면서 다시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기를 원하면서 이 골로새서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어제는 헛된 철학과 속임수를 주의하라 하는 메시지를 함께 나누었죠. 오늘은 또 다른 경계할 것들, 온갖 유혹들을 경계하라, 그런 메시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신데 왜 그렇게 껍데기들이 많은지 그 껍데기들을 다 벗어버려라. 오늘 바울의 메시지 속에서 중요한 것만 붙들어라. 중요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다 하는 강력한 바울의 목소리를 들으시면서 교훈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로 바울은 율법주의를 경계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주의를 조심하라, 형식주의를 조심하라 하는 그런 메시지 얼마나 많이 들으셨습니까? 누가 뭐래도 가장 긴 역사 속에서 고수해왔던 이 율법, 모세가 받은 십계명의 본 정신을 놓치고 얼마나 그 율법이 형식적이 되었는지, 율법주의자들은 정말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것까지도 원칙을 정해서 육백십삼 가지나 되는 그 많은 율법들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십육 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먹고 마시는 것, 예를 들면 유대인들이 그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것, 그걸 아주 절대시했습니다. 또 절기가 왜 그렇게 많은지 말이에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도 얼마나 형식화되었고 규정이 그렇게 많은지. 바울은 율법은 본질이 아니라 껍데기일 뿐이다. 주인공이 아니다. 엑스트라일 뿐이다 하고 이야기하면서 이해하기 쉽게 그림자다 하는 표현으로 율법을 그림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을 한번 보세요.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그림자는요, 잠깐 해가 뜨면 반대로 이렇게 비춰지다가 해가 지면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율법이 그렇다는 겁니다. 율법주의자들은 율법 아니면 죽는 줄 아는데 율법의 완성자가 이미 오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껍데기를 그렇게 계속 붙들고 있느냐? 바울의 그 답답한 마음을 여러분 이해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 운전면허 따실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 필기시험을 합격하고 이제 주행시험까지 합격하고 나면은 너무 기쁘죠? 그래서 사진을 찍고 임시면허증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임시면허증, 종이면허증 다 기억하시죠? 예, 그 종이면허증 주로 어떻게 하십니까? 한 달 정도인가 이제 그 익스파이어 기간을, 기간 동안 사용을 할 수 있는 종이면허증, 한 이 주 정도 후에 플라스틱 진짜 면허증이 도착을 하면은요, 그 종이 면허증은 이제 필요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왠지 버리기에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버리는 걸 워낙 싫어해가지고 오래된 가방에 그 종이 면허증들 집사람 거 제 거 다 이렇게 모아두었어요. 거의 꺼내보지 않지만은 아주 가끔 다른 걸 찾다가 종이 면허증을 발견하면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납니다. 그러면서도 이상하게 그 종이 면허증을 버릴 수가 없어요. 그래도 잠시 동안이나마 그 면허증이 있어서 든든했던 기억을 되살려보게 됩니다. 여러분, 율법이 바로 그 종이 면허증 같은 것이라는 거예요. 진짜 면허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약속의 메시아가 오셨는데도 아직도 종이 면허증을 붙들고 있으면 얼마나 이게 허망한 일입니까? 진짜 주인공을 붙들어야 된다. 바울이 지금 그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인공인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껍데기들은 어떤 것이라도 다 벗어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주님께로 가는데 시간만 걸리고 번거롭기만 합니다. 직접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인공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천사 숭배를 주의하라 하고 경고했습니다. 십팔 절을 한번 보세요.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골로새 교회 안에 겸손한 척하면서 교인들을 유혹하는 천사 숭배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들은 그리스도가 천사보다 못하다 이렇게 잘못 가르쳤어요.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분명히 하나님의 피조물 중 인간보다 못한 존재에 불과하다. 천사가 인간보다 못한 존재에 불과하다. 그런 구절이 있는데 아주 선한 척을 하면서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천사를 숭배하고 가르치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좋은 것 같지만은요, 사실은 우리를 유혹하는 또 다른 우상 숭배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개신교 프로테스탄트가 중세에 부패한 카톨릭, 거기에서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나올 때에 카톨릭의 특징 중에 두 가지를 아주 강하게 거부하면서 나왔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하나는요, 마리아를 숭배하는 것, 즉 사람을 숭배하는, 사람 중에 성인을 숭배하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여기 골로새 교회의 천사 숭배처럼 오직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신데 그 외에 왜 성인을 숭배하느냐? 사람이 어찌 숭배의 대상이냐?
여러분, 사람은 존경의 대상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숭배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마리아를 예수님을 낳은 어머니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대신 간구해 줄 뿐으로 숭배한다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럴듯해 보이지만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존경의 대상은 될 수 있지만은 숭배의 대상은 되어도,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 고해성사도 거부했어요. 아니, 뭐하러 그 조그만 방에 들어가서 신부님께 다 뭘 이렇게 자기 속에 있는 얘기를 비밀을 다 털어놓느냐. 왜 사람에게 가서 그걸 털어놓느냐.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독생자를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다시 하나님과의 그 막혔던 그 통로가 활짝 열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 죽게 하심으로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찢어진 게 아니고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우리와 막혔던 담을 허무시고 다시 소통하게 되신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을 통해서가 아니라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면 된다. 왜 중간에 사람을 통해서 가려고 하는가? 십구 절을 한번 보세요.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즉 이렇게 주님 아닌 딴 것들을 숭배하면 이는 곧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 것이다. 꼬리를 붙드는 것이다. 팔을 붙드는 것이다. 발가락을 붙드는 것이다. 가장 중요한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왜 붙들지 않느냐? 그걸 왜 놓치고 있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머리 붙드는 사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사는 사람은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 그래서 깊은 기도, 기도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에 힘쓰는 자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 때문에, 예수님 아닌 그 무엇 때문에 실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선하게 생겼어도요, 선하게 안 생겼나요? 네, 선하게 생겼어도 저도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믿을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사랑할 존재입니다. 사람 믿다가 발등 찍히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믿을 존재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는 깊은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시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금욕주의를 주의하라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이십 절부터 마지막 이십삼 절까지가 바로 그 내용입니다. 이십일 절을 한번 보세요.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다 하지 말라는 겁니다. 육체의 욕구는 다 죄이기에 하지 말라. 극단적인 금욕주의자들의 모습이에요. 금욕은 곧 성결이다 이렇게 여기면서 모든 인간의 육체의 욕구를 다 거부했던 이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이런 금, 극단적인 금욕주의가 뭐가 있습니까? 어떤 목사님은요, 난 하루에 두 시간밖에 잠을 안 잔다. 잠 마귀와 싸워 이겨야 된다. 막 그러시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졸리면 자야 돼요. 졸리면 자야 돼요. 건강한 정신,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잠을 두 시간만 자야 된다. 그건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난 사십 일 금식을 열 번 넘게 했다. 여러분, 지나치게 금식하다가 사십 일 금식 여러 번 하시다가 돌아가시는 분도 있어요. 바울은 이런 지나친 극단적인 금욕주의자들이 골로새 안에 있는 것을 보면서 이렇게 표현을 해요. 마지막 이십삼 절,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 데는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 따르는 것을 금하는 데는 조금도 유익이 없느니라. 절제하는 생활이 지혜 있는 것처럼 보일지는 모르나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적인 사람이 되는 데에는 별로 가치가 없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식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아는 것입니다. 잠 덜 자는 것보다, 예배 안 빠지는 것보다, 신앙생활 수십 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제대로 알고 믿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을 여러분 놓치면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하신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손에 있는 부귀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중요한 것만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주인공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대강절 첫 주에 껍데기를 다 벗어버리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오직 주님께 집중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중요한 것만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왜 이렇게 껍데기가 많은지, 왜 이렇게 내 신앙생활이 형식적이 되었는지 다시 복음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사 숭배, 사람 숭배하는 것을 다 버리게 하시고, 금욕주의, 내 육체를 괴롭게 하려고, 괴롭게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구원받은 것에 너무 기뻐하고 감사하는 마음, 그 마음이 더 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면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